지엠오를 사용하지 않고 먹거리를 안전하게 식탁에 올라올 수 있는 것을 직접 체험하면서 재래종 종자도 이렇게 하는 농가도 방문하면서 어, 안전하게 믿을 수 있는 거를 눈으로 체험했습니다. 하고 식탁에도 어, 유기농으로 어, 올렸는 먹거리를 어, 식사를 하면서 어, 이 유기농을 보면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이런 식품을 이렇게 꾸준히 먹었으면은 이렇게 요즘 이렇게 아토피도 많이 발생하는데 어, 이런 식품에 아이들이 함께 동참하는 그런 이렇게 많은 보급이 됐으면은 좋겠다라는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냥 저, 저희들이 일상생활에서는 식품을 아무 생각 없이 구입을 했거든요. 했는데 오늘 여기 막상 와가지고 어, 설명을 들으니까 아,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식 재료라든지 구입을 했구나. 앞으로 할 때는 재료를 구입할 때는 신경 써서 또 뭐가 뭐가 얼마큼 들었는지 그리 유심히 살펴가면서 구입을 해야 되겠다 하는 점. 그리고 여기 가니까 너무 방대하게 넓고 또 우리 인간의 건강을 위해 가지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신경 쓰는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농 식구들 분들한테.